21세기 현재 조선족은 예전에 동북 삼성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밀집 지역에서 옹기종기 모여 살던 민족에서 이제는 전 세계로 이 세계화의 물결의 선두에 선 그러한 민족으로 완전히 변화되었다. 탈바꿈했다. 세계화의 선두 집단, 첨병민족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족은 네트워크 민족으로 거듭 태어났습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위챗, 웨이신, SNS 이걸 통해서 실시간으로 국경을 넘어서서 초국경적으로 일본, 중국, 한국, 미국, 유럽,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서로 연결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이 세계의 물결의 선두에 서서 달려나가는 선두민족, 선봉대 민족이 중국 조선족 동포입니다. 이것은 아시아를 보고 아프리카, 유럽 세계를 보더라도 이러한 민족, 세계로 뻗어나가는 민족은 조선족 동포입니다. 그러한 시대 현상, 조선족의 세계화 추세를 연구한 조선족 학자가 있습니다. 박광성 교수입니다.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에서 유학을 하면서 석사, 박사 학위를 마치고 지금 중국에서 운남민족대학에서 교수로서 일하고 있는 박광성 교수입니다. 전에는 북경중앙민족대학에서 교수로 일하다가 현재는 운남민족대학교에서 일하고 있는 교수인데, 이 박광성 교수가 아주 중요한 조선족의 이러한 세계적 상황, 세계화 물결의 선두에 있는 조선족을 연구한 아주 귀한 그 학자입니다. 이 박광성 교수가 쓴 책이 무엇이냐? 세계화 시대 중국 조선족의 초국적 이동과 사회변화.
굉장히 통찰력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박광선 교수는 전 세계에 흩어져서 퍼져서 활동하고 있는 조선족을 늘 주시하면서 관찰하면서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우리 민족의 해외 동포, 다른 말로 재외 동포를 연구하기 시작한 그 선구자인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서울대 인류학과 교수였던 이광규 교수입니다. 그분은 우리 민족의 해외 동포에 대해서 아무도 관심이 없었을 때에 가장 먼저 해외 동포의 중요성 그리고 의미를 연구하고 책을 내고 많은 연구를 해왔던 교수님입니다. 물론 몇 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그분은 해외 동포 연구의 선구자였다 하는 겁니다. 그분이 생전에 살아있을 때에 늘 했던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 이광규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치열한 생존 경쟁 시대에 살고 있다. 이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우리 민족의 역량을 하나로 모으는 일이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해외 동포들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소중한 자원이 아닐 수 없다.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민족의식이다. 이것은 국내에 있든 해외에 있든 우리 민족은 공동 운명체라고 하는 의식이다. 공동 운명체라고 하는 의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조선족 동포는 중국에서 살 때에 56개 민족 가운데 가장 우수한 민족이었습니다. 교육열도 가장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동북삼성 곳곳에 조선 학교를 세우고 자녀들을 공부시켰습니다.
문화, 예술, 체육 모든 방면에서 1등 민족이었습니다. 아주 뛰어난 민족이었습니다. 현재 조선족 동포는 세계 곳곳에서 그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나는 중국 조선족 동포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러한 현상과 사실을 보고 중국 조선족 동포는 한마디로 징기스칸 같아. 중국 발음으로 청지스한, 징기스칸 같아. 전 세계를 향해 달려나가는 징기스칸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지스한. 여러분들 그 한국에 대우라고 하는 대기업이 있었습니다. 요즘도 대우건설 등등이 있죠. 이 대우를 창업한 사람이 김우중 씨입니다. 김우중 씨는 이러한 책을 썼습니다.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이 책이 나왔을 때에 한국의 청년 대학생들 그리고 책을 좀 읽는 모든 한국인들이 이 책을 읽고 감동을 하고 도전자 정신, 개척자 정신을 배웠습니다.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세계를 무대로 현장을 누비면서 활동하고 달려가는 이러한 얘기입니다. 김우중 회장은 젊은이들을 향해, 대한민국의 젊은이 대학생들을 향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젊은이여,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역사는 도전하는 젊은이의 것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일을 벌여라. 젊은이여, 우주를 생각하고 큰 뜻을 품어라. 그래서 대우라는 말은 큰 우주라는 뜻입니다. 나는 지금은 돌아가셔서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마는 이 김우중 회장이 우리 중국 조선족 동포를 살아계셔서 봤다면 가장 기뻐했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전 세계를 무대로 가서 유학생활을 하고 일하고 뻗어나가고 도전하고 개척하는 이 조선족을 보면서 김우중 회장은 대단히 대단히 기뻐했을 것이다. 박수를 쳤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21세기 세계화 시대, 잠재된 잠재 능력, 에너지, 가능성, 그 뛰어난 우수성을 전 세계 속에서 폭발시키고 있는 중국 조선족의 상황을 보면서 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민족의 하늘에 계신 우리 민족의 선열들, 항일 독립운동을 하다 돌아가신 우리 민족의 선조들, 만주로 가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개척하였던 우리 조선인의 그 선조들의, 하늘에 계신 선조들, 그리고 한반도에서 살면서 우리 민족의 미래와 고난을 함께하면서 우리 민족을 위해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나라를 사랑하며 살다 가신 우리 한민족의 선조들이 하늘에서 전 세계에서 분투 노력하며 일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고 개척하는 조선족을 바라보며 박수를 치고 응원하고 힘을 내라고 함성을 내면서 격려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고국 대한민국과 중국 조선족은 이 세계에서 함께 손잡고 가야 할 번영 공동체, 개척 공동체, 운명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서로 네트워크를 형성하면서 함께 손잡고 우리 중국 동포의 미래, 중국 동포 청년들의 미래, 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더 나아가 8천만 우리 한민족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이제는 함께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세계 속에서 빛을 발하는 우리 위대한 한민족이 되기 위해서 함께 가고 있고 또 앞으로도 함께 갈 것이다.
이제는 조선족을 재발견해야 되고 조선족의 그 뛰어난 우수성과 능력, 그리고 도전정신, 개척정신을 높이 평가하고 축원하고 축복하고 격려하면서 갈 필요가 있다. 한국 사회가 이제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늘 중국 조선족 동포를 생각하면 우리 한민족 전체의 방향을 생각하게 됩니다. 일제식민지, 그리고 남북분단, 6.25 전쟁, 그리고 잿더미, 폐허더미 위에 앉았던 대한민국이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서 세계사적인 기적인 대한민국의 기적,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그 한강의 기적을 이어서 조선족의 기적, 해란강의 기적을 우리 위대한 중국 조선족 동포들이 그 기적을 만들어내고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그리고 조선족의 기적, 즉 해란강의 기적은 저 평양의 대동강의 기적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우리 한민족 전체는 다시 위대하게 일어서게 될 것이고 빛을 발할 것이다. 이것이 우리 민족의 역사의 방향이요 순리다 하는 것입니다. 나는 역사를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역사의 갈 길이다. 우리 민족의 갈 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한국에는 탈북자, 탈북민 3만 6천 명이 살고 있습니다. 나는 한국에 사는 탈북민 3만 6천 명이 저 평양의 대동강의 기적을 이루는 선봉대가 되고 있다고 통찰하고 있습니다. 중국동포 여러분, 오늘 우리는 현재 21세기 우리 조선족 동포의 세계적 위치, 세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선두민족이 돼가고 있는지 함께 보았습니다. 중국 동포 여러분들이 흘리는 매일매일의 땀방울, 노력, 근면, 부지런함이 이렇게 조선족의 기적, 해란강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해란강의 기적을 한국 사회와 한국인 그리고 해외의 750만 해외 동포들께서도 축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